칠 분 삼십육 초. 한 여자가 목숨을 걸고 신고했지만 이천십이 년 사월 일 일 밤 이십팔 살 곽씨는 퇴근길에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. 그런데 갑자기 한 남자가 나타나서 억지로 끌고 가기 시작했어. 낡은 원룸으로 끌려간 그녀. 범인은 조선족 오원춘이었어. 범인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그녀는 일일이에 전화를 걸었어. 수원시 팔달구 지동 지금 납치됐어요. 빨리 와주세요. 칠 분 삼십육 초간 계속된 절박한 신고. 하지만 경찰은 제대로 출동하지 않았어. 정확한 주소까지 알려줬는데도 결국 그녀는 끔찍하게 살해당했어. 구할 수 있었는데. 통화 내용이 공개되자 온 국민이 분노했어. 경찰청장까지 사퇴했지. 칠 분 삼십육 초. 누군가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그 시간을, 이런 실화들을 기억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